반갑습니다. 이수페타시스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아볼까 하는데 새로운 이슈가 발생이 되었죠. 이 이슈로 인해서 이수페타시스 당연하게 긍정적인 모멘텀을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당연하게 연휴가 끝나고 나서 상승에 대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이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상승에 대한 근거 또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또 우리 이수페타시스 주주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떠한 이슈가 나왔느냐. 자, 저커버그가 AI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올해 93조 원을 투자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위해서 인프라 구축에 93조 원을 투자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당연하게 이수페타시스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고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두 가지입니다. 자, 보신 것처럼 샘 올트먼이 한국에 방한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한국의 첫 개발자 컨퍼런스에 AI 동맹 파트너를 찾는데 중요한 거는 누구? SK하이닉스가 참여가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두 가지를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커버그의 93조 원 투자 AI 인프라에 투자를 하죠. 그리고 두 번째, 샘 올트먼이 한국 방한을 해서 AI 동맹국을 만든다. 동맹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하게 이수페타시스는 어떤 관계성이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좀 의아하실 겁니다. 근데 지금 이 AI 하면요. AI 하면 어떤 부분? AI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이 AI 반도체는 당연하게 지금 HBM이라고 불리는 반도체가 꼭 필요한 상황이다. 한마디로 병목 현상이 없고 성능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향상을 시키려면은 AI 반도체가 필요한데 이 AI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은 HBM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HBM은 당연하게도 지금 SK하이닉스가 만들고 있지만 이수페타시스는 이 HBM을 보조해주는 기판을 만드는 기업이고 현재 글로벌 점유율 1위로 달라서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HBM에 따라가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HBM의 수요가 높아지면은 이 기판의 수요도 높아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한마디로 실 가는데 바늘이 빠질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으로 이수페타시스는 AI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당연하게 수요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다양한 고객층들을 확보를 하고 있죠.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인텔, 마이크로소프트와 더불어서 엔비디아, 그리고 어디죠? 어디였지? 구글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상증자로 인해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은 사실 지금 제이오의 인수를 철회를 하면서 시설 자금만 진행이 된다. 그러면 이 시설 자금은 당연하게 어떤 부분? 공장에 대한 생산량에 대한 캐파에 대한 확충적인 부분이라 확대적인 부분이라 앞으로 매출을 늘리고자 진행을 하는 부분이라 이거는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중은 오히려 지금은 호재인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될 거는 기술적인, 가격적인 면이죠. 자, 제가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던 이 가격적인 레퍼런스는 사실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21,600원, 22,000원으로 할게요. 22,000원. 그쵸? 22,000원과 좀 짧게 짧게 잡게 되면은 27,000원이 되겠고요. 27,000원. 그럼 이 차익이 5,000원 차익이기 때문에 그 위로 올라가면 32,000원이 되겠죠. 32,000원. 그리고 5,000원 차이면 37,000원이 되겠고, 37,000원. 그 위로는 얼마? 42,000원. 42,000원이 되겠죠. 그 위로는 47,000원이 될 것이고요. 5,000원 차이니까. 네. 그리고 52,000원, 그리고 57,000원. 이렇게 좀 세부적이게 나눠봤어요. 근데 웃긴 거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지선이 되었던 라인, 이 선을 확인을 해보고 또 저항선 또는 지지선이 되었던 라인, 이 선을 확인을 했을 때 5,000원 차이잖아요. 그죠? 5,000원 차이로 올라가게 되면은 또 여기서 또 걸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도 걸리고 또 여기서도 걸리고 여기서도 걸리고, 그리고 그 42,000원에서는 여기서 한번 걸렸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 42,000원은 좀 비중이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목표가는 47,000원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세부적이게 시나리오를 작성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들어오셔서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당연하게도 내용들을 한 번씩만이라도 파악을 해보셔라. 이수페타시스 제가 매일같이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2호 인수에 대한 철회 부분이 나오자마자 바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일같이 이수페타시스 브리핑을 드리면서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까먹으면 안 되는 내용들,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내용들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2597-3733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또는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100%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들어오는 방법은 직접 보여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화면이 보일 건데 여기에 채널 가입하면 입장 요청이 온다. 그러면은 제가 문자 확인을 하고 나서 입장이라고 확인을 하고 나서 승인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돌아와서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했고, 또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좀 편안하게 안정성 있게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준비한 선물 바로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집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고배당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 경제적인 자유를 원하시는 분, 그리고 매달 매달 내가 돈이 나올 곳을 원하시는 분, 내가 노동력이 없이 수입이 생겨나야 될 부분에 대해서 배당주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는데, 사실 은행의 계좌에 넣어놔도 예금에 대해서는 사실상 금리가 얼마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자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주에 대해서 메리트가 생기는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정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 기업들도 존재하고 국내 기업들도 존재한다. 하지만 미국은 안전성이 높은 대신에 배당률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배당주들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이 어느 정도 있겠지만 배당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있었지만 제가 정리를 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50년 이상으로 배당금이 증가했던 기업을 토대로 5종목을 정리를 했습니다. 뭐 배당률 같은 경우는 최고 7.9%, 6.2%, 5.6%, 평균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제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국내 배당주들은 당연하게 7% 이상, 7% 이상, 8%, 9% 종목들을 준비를 했다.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내가 100억을 넣어놨을 때 매년 7억에서 최소 못해도 7억에서 9억까지 받아낼 수 있는 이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정리를 했죠. 이 모든 것들은 당연하게도 종목에 투자를 하더라도 또는 ETF에다가 투자를 해도 어떻게 되죠? 주가가 떨어지면요, 마이너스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배당을 받아도 손해가 막심해져요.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에 대한 안전성과 더불어서 배당에 대한 증가율, 그리고 이 증가율이 얼마나 연속으로 진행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전부 다 조사를 했기 때문에 자료를 준비를 했다. 우리 주주님들과 더불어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계좌에 도움이 되고자 준비를 했으니까 이 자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떻게 받아가야 되느냐, 제 개인 번호 010-2597-3733번으로 문자로 배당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료 바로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